안녕하세요. 일상의 최적화 도구를 찾는 여정 미라클 노마드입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정말 사소하게 생각하지만 조금만 생각해보면 결코 사소하지 않은 시간 낭비에 대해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동료랑 얘기를 하다가 생긴 에피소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이 동료가 평소에 책상 정리를 잘 안 해요. 메모도 잘 안 해요. 뭐 사실 그래도 일을 효율적으로 그리고 효과적으로 잘 쳐내면 문제가 없는데요. 근데 아닌 게 문제죠. 정리가 안 돼 있으니까 뭘 찾으려면 항상 시간이 걸립니다. 메모를 안 하니까 해야 할 일을 종종 까먹어요. 그래서 다른 동료들한테 잔소리를 듣기도 하는데요. 일정의 지장이 생기니까요. 매번 반성은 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또 그대로예요. 근데 저는 뭐 붙잡고 잔소리를 하는 그런 오지랖을 부리지는 않습니다. 사람은 원래 잘 안 바뀐다고 믿거든요. 엄청 충격적인 사건이 있으면 바뀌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를 더 많이 봤어요. 평소 같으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지나갔을 텐데 오늘은 달랐습니다. 한번 물어봤어요. 미리 정리해두면 금방 찾을 수 있을 텐데 왜 정리를 안 해요? 잘 보이는 곳에 메모를 해두면 까먹는 일이 잘 없을 텐데 왜 메모를 안 해요? 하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시간이 걸려도 결국에는 찾으니까 괜찮아요. 까먹더라도 결국에는 다 하니까 괜찮아요. 이러는 겁니다. 순간 빡이 확 치는 거예요. 왜 화가 났나 하면 업무 효율성이 떨어지는 거야 뭐 제가 대표는 아니니까 관여할 부분이 아니죠. 근데 시간을 대하는 태도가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했죠. 그런 사소한 시간 낭비가 쌓이면 얼마나 되겠습니까? 하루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되겠죠. 세 시간이라고 한번 쳐보죠. 그럼 하루가 이십사 시간인데 그중 팔분의 일을 낭비하는 겁니다. 근데 하루니까 세 시간이지 일주일이면 스물한 시간, 한 달이면 구십 시간, 일 년이면 천 시간이 넘잖아요. 한 팔십 년 산다고 치면 그 중에 십 년을 사소한 시간 낭비로 날리는 건데 그래도 괜찮아요? 뿐입니까? 하루 자는 시간 얼마나 됩니까? 한 일곱 시간 된다고 쳐보죠. 그러면 팔십 년 산다고 치면 그중 삼십오 년을 자는 데 쓰는 거네요. 그러니까 팔십 년 중에 삼십오 년을 자는 데 쓰고 십 년을 사소한 시간 낭비로 날리고 정작 쓸 수 있는 시간이 삼십오 년인데 그래도 괜찮습니까? 저는 제 일도 아닌데 시간 낭비하는 건 정말 못 참겠더라고요. 엄청 팩폭을 날려줬습니다. 앞으로 메모하도록 노력하겠다고는 하는데 모르죠. 사람은 잘 안 바뀌니까요. 오늘은 사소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결코 사소하지 않은 시간 낭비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팔십 년을 놓고 계산해보면 하루 일 분도 엄청 크게 느껴지더라고요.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부분인 것 같아서 오늘 영상에 담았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올게요.